안녕하세요, 프레디마니아입니다. 이번 해볼 힐링게임은 새장에 갇힌 새는 철조망에 갇힌 채 날지 않는다라는 제목의 힐링게임입니다. 이 힐링게임의 간단한 설명은 모든 종류의 의미를 얻거나 일상에서 깔끔한 기분 전환을 찾을 수 있는 사랑스러운 작은 탐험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됐네요. 오, 가로등 같네요. 가로등. 여기로 가는 것 같습니다. 브금부터가 되게 마음이 안정되는 브금입니다. 되게. 와. 그래픽도 뭔가 이런 거 진짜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런 음악인 것 같네요. 자, 여기서 무슨 번호를, 번호인가? 번호는 아니고, 아, 이거, 아까 나온 음악을 연주하는 것 같습니다. 뭐였지? 아, 됐다. 아, 이거 새 하얀색 철장 같은 게 있는데, 일단은 이거를 그냥 공간에 다 들어가 봅시다. 한번. 뭔가 느낌이 저기 공간이 최종 마지막 공간인 것 같습니다. 와, 와, 여기 되게 신기하네요. 와, 여기 아니, 뭔가 물인 것 같습니다. 물을 표현하신 것 같고, 사람 동상이네요. 와, 신기합니다. 와, 이걸 하는 건가? 오! 오, 뭐야? 오! 깨트렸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액체 같은 거를 지금 깨트린 것 같습니다. 와, 되게 신기합니다. 지금. 와, 힐링, 음악부터가 힐링이 너무 돼요. 와. 자, 가봅시다. 여기 뭔가 그래픽이 약간 오류난 게임 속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와, 그리고 뭔가 이렇게 포즈를 취하는 동상이 지금 여러 군데 있는데, 일단 여기 왼쪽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초록색이네요. 초록색. 초록색하고 연두색. 와, 초록색하고 연두색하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공간이네요. 아니요, 빨간색도 있긴 하네요. 와, 이번에는 뭔가 그냥 풀하고 나무인 것 같습니다. 와, 새소리도 들리고, 와, 음악도 딱 분위기에 맞네요. 일단 이거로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유리를 깨트려 봅시다. 아, 깨트렸습니다. 깨트리고, 와, 근데 뭐지? 이거 빨간색은 뭐지? 이거 빨간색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분위기는 일단 작살납니다. 진짜 와, 짱입니다. 그때 제가 했었던 세크라멘토인가? 세크라멘토라는 제가 힐링 게임을 전 했었잖아요. 그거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아, 이거 불을 이제 하나 더 꺼야 될 것 같네요. 아까 여기 불이 다 켜져 있었는데 이거 불을 다 꺼야지만 저기 아까 새 철창 같은 게 그게 뭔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와, 이번에는 어느 공간이, 와, 이번에는 뭔가, 이번에는 발전소? 발전소인가 여기가? 한번 가봅시다. 일단 한 바퀴 돌아봅시다. 한번 뭐가 있는지. 일단 입구부터 찾아야 되는데 입구를, 뭐지? 아, 입구는 없네요. 입구는 없고 한번 한 바퀴 더 돌아보도록, 뭐야? 한 바퀴 한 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한 번 더 돌아봅시다. 한 바퀴 더 돌면은 뭔가 바뀌어질 것 같네. 아, 잠만. 이거 한 바퀴, 여러 바퀴를 돌아야 바뀌어지는 게 아니고 이걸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네요. 아. 자, 와, 짱이네요. 이거를 또 돌려봅시다. 자, 갑시다. 이렇게 했고, 어디지? 저기네. 다시 거기로 가봅시다. 그리고 뭔가 이거 바다인 것 같은데 바다 색깔도 빨가네요. 되게.
자, 불이 다 꺼졌습니다. 그러면은 오! 여기로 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들어가 봅시다. 이번에는 하얀색인가? 공간이 하얀색 공간인가? 오! 아까 그 지키고 있는 동상같이 생긴 존재들이 여기 다 있네요, 지금. 뭔가 주인공에게 뭔가 머리를 숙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돌려봅시다. 레버. 오! 빛이 사라져가지고 어둠이 뒤덮인 것 같은데, 오! 지금 주인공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오, 어떻게 되는 거지? 오, 뭐야? 가쁜 공포게임? <laughs> 가쁜 힐링게임에서 가쁜 공포게임 됐네요. 분위기가 공포가 되네요, 약간. 무슨 뿌리 같은 건가? 여기에 철창이 있는데, 철창. 아, 이게 엔딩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저작권 노래 때문에 껐고요. 제가 이 게임 영상을 봤는데 이게 엔딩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이번에도 그 세크라멘토 같은 그런 힐링 게임하고 또 다른 매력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